선생님 방송 중에 죄송한데 모자 브랜드가 머심이 채널에 홍보하면 무료일까요? 모자 편의점 호텐입니다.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홍보요? 홍보가 돼요? 이게? 생활 모자? 생활 모자가 뭐야? 아, 모자 전문적으로 만드는 브랜드야? 이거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는 건데. 진짜 진짜 실속형. 아, 근데 나 이런 거 예쁜데, 이런 거 예쁜데 나는 머리가 커가지고 이게 좀 안 맞아.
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 대학교 1학년 때 은색으로 염색하고 까만색 벙거지 모자 쓰고 OT 갔다가 선배들한테 불려다녔는데. 이런 모자 예쁜데 머리 작으면. Trapper hat은 뭐야? 아, 이게 trapper hat이야 이름이? 이거는 개 따뜻하겠다. 이거 뉴진스 토끼 모자 같다. 이돈호 변호사 호텐TV님 안녕하세요. 자기도 달래요 광고 좀. 저 사람 머리 작아서 저기 모자 몇 개 좀 보내주세요. 저는 머리가 커서 잘 안 맞고요. 그리고 그 보내줄 때 스냅백 있으면은 오중석 작가님 <laughs> 스냅백도 좀 보내주세요. 저기가 더 방송 많이 하고 시청자도 많잖아. 이거 예쁘다. 나 이런 스타일 좋다. 가죽 스냅백. 이거 비건 레더입니까? 뭐야 이거 비건 레더 맞아? 소재 폴리에스테르 100% 비건 레더네. 친환경 레더네. 근데 이거 용찬우는 싫어하겠다. 용찬우는 폴리에스테르 거적대기라고 뭐라 하잖아. 근데 나는 이런 거 잘 어울리는 사람이 예쁘더라. 샤랄라 모자 있잖아. 샤랄라 모자. 포카리 스웨트 모자. <laughs> 이거는 나 이거 볼 때마다 뭐 생각나는 줄 알아? 이런 페도라 보면은 저거 생각나. 그분 이름이 뭐지? 야이자샤 완투이자샤. 김두한이 아니라 아, 주연 선생님. 주연 아저씨 생각나. 이 모자 보면. 아, 이런 거 예쁘다. 아니, 모델이 머리가 작아서 예쁜 건가? 이거는 머리띠인데? 헤어밴드네 아예. 여자분 고우시다. 뭐 어쩔 건데. 요런 모자는 헌팅캡은 이건 또 진짜 좀 패셔니스타들이 쓰는데 내가 쓰잖아? 제가 이거 홍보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재밌는 소리 하려고 하는 거니까. 아, 근데 이거 오토바이 탈 때 쓰면은 안 되긴 하는데 순간 뭐 되게 따뜻하겠다 생각이 들었어. 헬멧 써야 되긴 하는데. 나 그러니까 가죽 캡이 멋있다 뭔가. 이거 보들보들할 것 같아. 혹시 대두 왕 볼캡 뭐 이런 거 만드실 생각 있으시면 노력해 주십시오. 귀도리? 아, 이것도 내가 끼면은 이게 귀에 안 닿을까봐 <laughs> 여기에 있을까봐. 이거 예쁘다. 바라클라바. 근데 모자 종류가 되게 다양하다. 커스터마이징 모자의 상징 호텐님 혹시 광고 채널로 머심이 채널 선택하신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? 아, 또 돈변 또 티내네. 자기 채널도 와달라고. 저 사람이 질투가 너무 많아. 남들 하는 건 다 해야 돼. 아, 근데 나도 머리 작았으면은 모자 많이 썼을 것 같긴 해. 이것도 귀엽다. 밍크 볼캡? 요거 귀엽다. 요것도 괜찮다. 아, 나는 이렇게 좀 털 돼 있는 거, 요런 거 머리 작은 사람이 쓰면은 해더라. 이거, 이런 거 예쁘다. 뭔가 멋쟁이 느낌. 너 내 동료가 될 것 같은 느낌.
<laughs> 아니, 잠깐만, 나 방금 이상한 거 봤는데 이거 뭐야? 이거 디렉팅 누가 했어? 이거 소라게 아니야? 권상우 아니야 이거? <laughs> 권상우 소라게 아니야 이거? 요런 거 진짜 멋부린 느낌 나는데 요런 것도 머리 작아야겠지? 야, 근데 머리가 남아 심지어. 약간 그 패션 강점기 때 그 05학번 이즈백 때 그때 형님들이 좀 쓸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요거 혁이 <laughs> 그런 느낌이긴 해. 근데 탈모 가리려고 헤어밴드 하시는 분들 많아. 이런 거 넓은 거 중년층에서. 아, 나 이런 거 보면 되게 뭔가 만지고 싶다. 액체 괴물처럼 뭔가 쪼물락쪼물락 하고 싶어. 보들보들한 거. 호태님 대두 카테고리 만들어주세요. 그래, 대두 뭐 농구공. 나는 베레모 하면은 무조건 내가 베레모를 쓰잖아? 뭐 사이즈가 맞다 쳐. 내가 베레모를 쓰면 어떤 느낌이 되냐면 바로 이제 데즈카 오사무 되거든. 만화의 거장. 만화 진짜 잘 그릴 것 같은 느낌. 뭐 아톰 바로 그려버리거든. 이거 이런 거 trucker bucket hat 헌팅 캡 세 종류만 대두 사이즈 나와도 많이 팔릴 거라 예상. 오, 이거 야, 이거 벌 치러 가도 되겠는데? 어, 아무 모자에나 다 낄 수 있다. 근데 이거 리뷰가 이렇게 많아? 이거 비 올 때 써도 되겠다. 이거 되게 일본 공포 영화 같은데? 토미의 이런 느낌인데? 뭔가 이러고 다니면서 누가 딱 스치고 지나면 캐치 하면서 이렇게 소독하고 막 냄새 안 나고 좋아요. 코로나 방지할 수 있겠네요. 아, 코로나 때 사람들이 많이 썼구나. 나는 보니까 bucket hat이 예쁘다. 내가 봤을 때. 커스터마이징도 있어? 오, 커스텀 뭘 커스텀 할 수 있는 거야? 모자 제작하기. 아, 여기다 글자를 내가 입힐 수 있다. Dragon Lake 막 이렇게 쓸 수 있다. 사이즈 늘려주는 거 없어요? 늘려주는 그런 서비스 없어? 사이즈 커스텀을 해주세요. 사이즈 건정 만들까? 이거 노바 법률사무소 이렇게 노바 써가지고 직원들 하나씩 주면 직원들 되게 싫어하겠다. 플래그십 스토어 있네? 홍대에 있을 것 같아 왠지. 그치. 아, 딱 맞췄네. 홍대. 가로수길 오픈 준비 중? 오, 가로수길 가가지고 자리세 받아야겠다. 누구 허락받고 이 동네에서 장사하냐고. 보호비 내라 그래야겠다. 보호비 안 주면 80만 유튜버한테 끌게 한다고 하고.